평범한 인생을 특별히 소중하게 여기며 내일보다 좋은 오늘을 살아가고 싶다. 서른 이후 나는 속으로 자주 중얼거려왔다. 그래, 그렇게 되면 참 좋겠지. 하지만 너무 애쓰진 말자. 이 모든 건 결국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지려고 하는 일들이야. 애먼데 애쓰다 나를 놓치지 않기 위해 자주 그렇게 되뇌어야 했다. 열심을 덜어낸 자리에서 자주 물었다. 애매한 재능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 무난하고 야망 없는 사람으로 살아도 되는 걸까? 좋아하는 일을 해도 괴로운 건 왜일까? 질문이 너무 크거나 멀어 보일 때면 발밑을 본다. 오늘의 인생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 어떻게든 나라는 사람을 데리고 일상을 잘 건너고 싶어서 여전히 연습 중이다. 무난한 재능으로도 하고 싶은 일을 계속해 나가는 방법을, 주말만 기다리는 대신 평일의 고단함 속에서도 즐거움을 찾는 방법을, 덜 애쓰고 더 만족하는 하루를 사는 방법을 조금씩 익혀가고 있다. 여러분은 인생의 편도 티켓을 쥐고 있는 셈이에요. 인생을 허비하지 마세요. 무작정 열심히 살라는 말에 지치지만 다 괜찮다는 말에도 전혀 괜찮지 않기 때문에 진짜 대답은 내가 찾아 스스로에게 해주는 수밖에 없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내 마음에 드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가지 않은 길을 생각하고 어디 먼 데를 바라보는 대신 내 발밑을, 나를 둘러싼 반경 오 미터 안의 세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사람이고 싶다. 어렸을 때 나는 늘 궁금했었다. 왜 내 인생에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지. 내가 보는 이야기들은 모험으로 가득 차 있는데 왜 나는 비슷비슷한 찌개에 밥을 먹고 엄마가 거두라는 빨래를 걷으며 하루를 보내야 하는지. 조금 더 자라 독립을 하고 서울로 온 뒤에는 왜 내 일상엔 서정이 없는가 생각했다. 심심하고 차분한 단편 영화 속 주인공처럼 살고 싶었다. 유리병 속 보리차처럼 정갈한 일상. 아침이면 창문을 활짝 열고 골목길을 내다보며 오후엔 나무가 많은 동네 공원을 산책하다가 단골 카페에 들러 잠깐 담소를 나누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상을 갖고 싶었다. 삶에서 환상과 낭만을 걷어낼 줄 아는 나이가 되었을 때부터는 막다른 골목에 이른 사람처럼 본격적인 후회를 시작했다. 그때 그랬더라면 나는 다른 삶을 살게 되었을까 하는 후회들. 긴 여행에서 돌아오지 않았더라면, 첫 직장을 다른 곳으로 골랐더라면, 그때 그 제안을 받아들였더라면, 좀 더 자유롭게 살기를 택했더라면, 그런 식으로 이어지는 숱한 가정들. 그랬다면 나는 지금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하고, 인생의 어느 지점을 돌아보면 하는 후회는 사실 누구에게나 있을 것이다. 현실에 두 발을 단단히 붙이고 산다는 건 그만큼 힘든 일이다. 반대로 말하면 현실에 발붙이고 싶지 않을 때마다 후회란 녀석이 고개를 드는 거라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후회는 대체로 비겁한 순간에 찾아오더라. 지금의 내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지금이 나의 최선이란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 지금을 해결하기보다 쉽게 과거를 후회하는 쪽으로 빠지곤 한다. 하지만 이제 그런 가정은 지워버리고 현재의 책임감을 갖는 사람이고 싶다. 내 일상을 인생으로 받아들이기까지 이토록 오랜 시간이 걸렸다. 지금은 이것이 유일한 나의 인생이라는 것을 안다. 아침에 일어나 마음을 다잡고 출근하고, 출근해서 내 몫의 일들을 처리하고, 퇴근하면 집에 돌아와 직접 지은 밥을 먹고, 읽고 싶은 책을 읽거나 쓰고 싶은 글을 쓰면서 아무도 봐주지 않아도 만족할 수 있는 일상을 사는 것. 동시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 노력한다. 그래야 나의 콤플렉스로 남들을 괴롭히지 않을 테니까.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핑계도 대지 않고 불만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한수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는 이 문장이야말로 어른의 태도라고 생각한다. 어른은 그저 내 인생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며 살면 된다. 나를 나답게 만드는 집에 살면서 나를 나답게 만드는 친구들을 곁에 두고 나를 나답게 만드는 일을 하면서 화려해지려고 남들에게 인정받으려고 기를 쓰는 대신 평범한 일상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찾으면 된다. Today is better than tomorrow. 치앙마이의 어느 사원을 걷다 이런 문장을 만난 적 있다. 팻말 위에 붉은 글씨로 쓰인 문장은 커다란 나무에 마치 명찰처럼 걸려 있었다. 나무가 전하려는 말이라도 한 것처럼. 그건 내일은 오늘보다 좋지 않을 거라는 뜻이 아니라 내일을 기다리는 대신 오늘을 살라는 말이었다. 처음 본 낯선 문장이 좋아서 몇 장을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난다. 앞으로도 나는 평범한 인생을 살게 되겠지. 그 평범한 인생을 회한 없이 돌아보고 싶다. 지금의 나는 인생의 특별한 모험이 일어나길 가만히 기다리는 열 살도 남들의 좋아 보이는 일상을 부러워만 하던 스무 살도 아니니까.
오늘은 퇴근길에 편의점에 들러 네 캔에 만원 하는 맥주를 종류별로 샀다. 치킨을 시킬까 하다가 시골집에서 부쳐준 표고버섯이 생각났다. 버섯을 토각토각 썰어 딱 맛있을 만큼만 구워낸 다음 소금 뿌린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최고의 맥주 안주가 된다. 이번 주 마감도 무사히 치러냈고 내일은 약속 없는 토요일이다. 코인 세탁소에 가서 겨울 이불을 빨고 오후엔 원두를 사러 나가야지. 이걸로 된 건가? 물으면 내 안에서 이걸로 됐다 대답한다. 그럼 정말로 됐다. 평범한 인생을 특별히 소중하게 여기며 내일보다 좋은 오늘을 살아가고 싶다. 평창 동계올림픽 때 경기장 주변 꽃가게의 매상이 올랐다는 뉴스를 본 적 있다. 시상식용 꽃을 근처에서 구매하기 때문인가? 기사 제목을 보고 혼자 이런저런 짐작을 했는데 이유는 의외였다. 외국에서 온 선수들이 숙소 방에 꽂아둘 꽃을 사기 때문이란다. 신기록을 내거나 메달을 겨루러 와서는 이 무슨 낭만 타령인가 싶어 너무 좋았다. 그런 사람들은 잠시 머무는 이곳을 결코 대충 대하지 않는 사람들일 것이다. 이곳을 임시로 머무는 곳, 금세 떠날 곳. 그러니까 원래의 삶에는 포함시키지 않을 곳이라고 여기지 않는 그들은 일상과 비일상을 나누어 어느 한쪽을 홀대하는 대신 지금 머무는 곳에서도 삶이 계속 이어진다는 걸 안다. 그런 마음으로 숙소의 미니 테이블에 꽂아둘 꽃을 사고 내 식대로 물건을 재배치하고 비로소 이곳에서 살아볼 준비를 하는 건지도. 내가 좋아하는 일러스트레이터 홍화정 씨는 언젠가 발리 여행을 떠나 이런 만화를 그린 적 있다. 복층 숙소에서 동행은 일 층을, 자신은 이 층을 썼는데 짐을 풀고 일 층으로 내려가니 누가 봐도 그 사람 자리다 싶은 공간이 생겨 있었다고. 그림 속 좌식 탁자 위에는 작은 캔들과 수첩, 펜과 연필 등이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책상 앞 벽면엔 두 장의 엽서가 나란히 붙어 있었다. 자리의 주인은 아마도 이 분위기를 닮아 있는 사람일 것이다. 그녀는 그날의 일기에 이렇게 썼다. 여행지의 숙소에서 그냥 자기 짐을 풀어놓는 것과 그 사람의 동선과 패턴이 느껴지는 건 좀 다른 일인데 동행은 후자에 속하는 것 같다고. 자기가 뭘 좋아하고 뭘 하면 편안한지 알고 있는 사람일수록 어떤 자리를 구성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것 같다고.
어디서든 자신의 자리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라면 아무 짐도 필요하지 않을지 모른다. 빈손으로 도착하더라도 현지에서 얼마든지 자신을 닮은 공간을 꾸려낼 수 있을 테니까. 지나는 주변으로 향기를 남기듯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반경을 만드는 사람. 어디에 도착하더라도 자신을 놓치지 않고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진다. 네 개의 다리가 흔들림 없이 균형을 이루는 의자처럼 어떤 울퉁불퉁한 삶의 표면 위에서도 결국 안정감 있게 서고 마는 그런 의자처럼 한국에서는 혼자 사는 사람들이 자신만의 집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온전히 내 집이 아니니까 스쳐 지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무엇이든 관심을 가져야 좋아져요. 청소도 열심히 하게 되고 무엇을 두면 예뻐질까 머리를 쓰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향기가 나면 좋겠다까지 생각이 미치게 되고요. 공간 디렉터 최고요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기억해두고 싶은 말이다. 그냥 좋아지는 것은 없다. 무엇이든 관심을 가져야 좋아진다. 그게 방이든 일상이든 삶이든 잠시 머무는 곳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는 것. 바쁘다는 핑계로 대충 사는 대신 일상에 소소한 아름다움을 더하는 것. 그것은 아주 작은 차이 같지만 일상을 대하는 태도가 결국 인생을 대하는 태도라 생각하면 그리 작은 차이는 아니다. 하루 꼬박 여덟 시간을 보내는 사무실 책상을 자기답게 꾸미는 사람이 있고 이 년 계약의 전셋집을 자기 취향대로 가꾸는 사람들이 있다. 그건 결국 자신의 삶에 대한 존중일 것이다. 내가 어떤 공간에서 편하게 머물고 어떤 디테일들을 좋아하는지 오랜 시간에 걸쳐 알아낸 뒤 스스로에게 조금씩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 아무거나 먹고 아무 물건이나 곁에 두고 아무렇게나 하루를 여닫는 것이 아니라 신선한 것을 먹고 아름다운 것을 곁에 두고 오늘은 한 번뿐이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일. 그렇게 보내는 일상이야말로 단단히 내 다리로 버티고 서서 나라는 사람을 지탱해준다. 삶의 굴곡에도 기우뚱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어떠셨나요? 김신지 작가의 에세이 평일도 인생이니까 알에이치코리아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삼, 사십 대들이 공감할 이야기가 많은 것 같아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느끼는지, 뭐에 감동을 받고 그러는지 좀 또래 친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그런 느낌으로 읽었어요.
아, 집을 꾸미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한국에 이십 대 때 자취를 할 때 막 집을 꾸몄거든요. 막 엄청 많이는 아니고 항상 커튼이랑 조명이랑 그 두 가지가 어디로 이사를 가도 꼭 그걸 들고 가서 그걸 설치하는 순간 제가 어디에나 있는 공간 같은 편안한 느낌? 그런 걸 받는, 그리고 꾸미는 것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근데 그때 아는 분의 친구, 그러니까 그분은 삼십 대였는데 그때 결혼을 하시고 아이도 있었어요. 뭔가 좀 현실? 제가 어리기도 했고 원래 좀 몽상가 기질 이런 게 좀 있어서 별로 현실에 대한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월세집에다가 뭐 하는 짓이냐고, <laughs> 월세집을 왜 꾸미냐고. 근데 저는 이십 대여서 그랬나? 일, 이 년이라는 게 너무 긴 거예요. 육 개월도 긴 거예요. 사실 그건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긴 시간을 머무는 곳인데 단지 월세라는 이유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면 그건 그게 더 손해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호주에서 쉐어하우스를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 호주 친구가 막 정원을 너무너무 꾸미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친구를 예전에 이십 대인 저를 바라보던 그 언니분처럼 보고 있더라고요. 길어야 한 육 개월 계약인데 왜 저렇게 꾸미지? 정원 가꾸는데 돈이 더 들었겠다. 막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자동적으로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느꼈어요. 효율을 따지기 시작하고 효율을 따지다 못해 입 밖으로 내가지고 원하지도 않은 조언을 하면 아, 그게 꼰대가 되는 거구나. 왜냐면 보는 입장에서는 그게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항상 명심하고 살아야 될 거는 원하지 않은 조언은 다 잔소리고 다 쓸데없는 소음이라는 걸 생각해서 다행히 그런 생각이 들기까지만 하고 말은 안 했어요. 왜냐면 사실 그게 또 완전히 그렇게만 생각한 건 아니었거든요. 한편으로는 또 부러웠어요. 그럴 수 있는 열정이. 제가 깻잎 씨앗을 줬더니 그 친구가 심어줘가지고 저도 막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 식물을 안 키우는데 이 책 보고 나서 뭔가 깻잎을 제가 한번 키워볼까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렇네요. 굳이 생각해보니까 어느 도시에 살았는지도 생각이 나지만 내가 사는 내 방이 어땠는지, 내 방에서 봤던 풍경, 이런 것들이 그 시절을 살아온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에세이 좋아하는데 에세이를 이상하게 시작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책은 뭔가 딱 끌려서 읽었는데 공감이 많이 갔어요. 그 위안이 됐어요. 어른은 그저 내 인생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며 살면 된다. 어른이 뭔지 너무 무섭거든요. 사실 아는데 알고 싶지 않나, 봐, 않나 봐요. 그 많은 책임감들. 십 대 때 알던 친구들이 다 애를 낳고 결혼도 하고 막 그런 책임감들을 다 감수해내는, 그러니까 잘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철이 안 든다. 어, 모르겠어요. 딱히 결혼이나 애가 철을 들게 하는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예전에는 같이 어려서 비슷비슷했다면 점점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지잖아요. 정답이 없는 건데도 가끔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책에서 내 인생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면 된다. 이 말이 되게 좋았어요. 잠시 머무는 곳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는 것. 너무 나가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어떤 공간? 뭐 월세, 뭐 전세 이런 걸 수도 있겠고 근데 진짜 넓게 보면 우리도 이 인생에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 가는 거잖아요. <laughs> 또 너무 나갔나요? 제가 뭐 노력해서 얻은 삶도 아니고 우연히 주어진 이 삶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것으로 꾸미는 것. 바쁘다는 핑계로 대충 사는 대신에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더하는 것. 이게 인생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